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에 포럼했던 칭찬에 관한 이야기예요. 오늘 신자와 포럼할 기회가 있어서 포럼하는데 보통 저는 상대를 높이는 말을 잘해요. 당신 덕분에 라는 의미가 포함된 말을 잘해요. 이번에도 그 말을 위해 의미를 포함하는 말을 하려는 순간이 있었어요. 그때 순간적으로 이것은 하나님께 영광인가? 사람을 높이는 것인가? 이렇게 필터가 되어졌어요. 함께 포럼한 사람은 자신을 높이는 것을 싫어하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을 더 좋아하는 분이기 때문에 상대를 높이지 않고 그리스도를 높이며 서로 영광 돌리고 기뻐했어요. 성경에 기뻐했다라는 내용이 많은데 사도행전 8장을 봐도 사마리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치유받고 큰 기쁨이 넘쳤다고 나오잖아요. 마음의 동감은 안 갔었는데 이런 마음일까 싶었어요. 나를 높이고 상대를 높이고 우리의 공동체를 높이고 이런 것들로도 행복과 기쁨을 나눌 때 기쁘기도 한데 하나님의 형상은 성삼위 하나님을 높일 때 기쁘다는 것을 마음이 꽉 채워짐을 요새 많이 보여주고 계세요. 불신자에게는 복음적으로 말하며 그리스도인의 향기를 풍기고 신자와 포럼할 때는 그리스도만 영광받도록 높이고 그리스도를 높일 때 행복함과 평안을 알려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이번 주 강단 성취예요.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 모든 만물을 예수 그리스도의 무릎에 꿇게 하는 신분과 권세를 주심과 가지고도 사용 못할 수 있는데 세상 나라 사단의 나라에서 하나님 나라 누리는 축복 주심 감사해요. 저는 오늘 하루 삼중직 기도 집중으로 만물을 그리스도 앞에 복종시키며 더욱이 저를 복종시키며 복음으로 나를 살리고 복음을 개인화하며 나를 보좌화하는 최고 행복한 영혼 안에서 오늘을 보내겠습니다. 여러분도 예수를 그리스도라 시인하여 아버지께 최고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형상 회복되어 모든 것을 정복하고 재창조하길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잉!